사랑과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말씀의 제목을 읽어봅시다. 시작. 주를 기쁘시게. 자, 우리의 신앙의 방향은, 우리의 신앙의 패턴이라고 그러죠. 신앙의 패턴은 항상 주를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주를 기쁘시게 할까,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사로운 삶에 매이지 말고 주를 기쁘시게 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7장 가운데 계속해서 얘기하죠. 결혼한 자는 결혼했다 하더라도 어찌하면 주를 기쁘시게 할까 이렇게 생각하고, 결혼하지 않은 자는 할 수 있다면 내가 결혼하지 말고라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라. 그런데 너희 몸이 범죄하고 죄로 가는 것보다 결혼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혼해서 주를 기쁘시게 하는데 나아가는 것이 좋다. 이제 그 권면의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본문도 또 앞에서 했던 말을 세 번째 다시 얘기합니다. 그래서 왜 또 똑같은 얘기를 하느냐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것이 점점 더 뜻이 깊어진다는 것을 기억하고 들으시길 바랍니다. 7장 25절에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처녀에 대해서 장가가지 않은 자, 시집가지 않은 자에 대해서 그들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계명이 내가 따로 받은 것은 아니다. 하지만 내가 너에게 권면한다. 권면한다. 할 수만 있으면 누구를 기쁘시게, 주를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어떻게 할지를 생각하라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처녀로 총각으로 혼자 사는데 죄를 짓고 다른 사람 보고 음심을 품고 여자만 지나가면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보고 그렇게 할 것 같으면 어떻게 하는 게 낫다? 시집 가는 게 장가가는 게 낫다 하는 거죠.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했습니다. 그 얘기를 다시 말하는 거죠. 26절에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했습니다. 임박한 환난이다. 마지막 때가, 예, 마지막 때가 다 됐다, 다 됐다 이 말이에요. 마지막 때가 다 됐으니까, 그럼 마지막 때가 다 됐으니까 너희가 이 마지막 때에 육체의 정욕을 따라서 살다가 망할 수 있으니까 그러지 마라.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주님 오실 날이 다 왔는데 시집가고 장가가는 게 뭐 급하냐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죠. 마지막 때는 마지막 때인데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죠. 그러니까 지금 주님이 내려올 것 같으니까 내려온다고 우리가 알면 지금 장가가는 게 뭐 중요합니까? 예? 다음 달에 주님 오신다 하면 다음 달에 예식장 잡고 뭐 결혼식장 잡고 화장하고 예물 준비하고 그럴 필요가 뭐 있어요? 주님 오시는데.
아, 나는 그래도 죽기 전에 꼭 결혼해야 되니까 결혼은 꼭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시한부 인생이다. 다음 달까지밖에 못 산다. 그러면 그 다음 달에 결혼식 잡아놓고 결혼해야 된다고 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시한부 인생이니까 이제 그 마지막을 준비하겠죠. 그러니까 지금 임박한 환난이 있다. 주님 오실 때가 다가왔고 마지막 때 예수 믿는 사람들 많이 핍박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 그럼 너희가 결혼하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하는 것이 뭐 중요하냐? 그러니까 믿음을 지키고 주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느냐 이 말이죠. 그런데도 너희가 너희 몸을 지킬 수 없고 마음을 지킬 수 없고 믿음을 지키기 어렵다면 빨리 시집가고 장가가라. 그래서라도 주를 기쁘시게 하게 힘쓰라 이 말이죠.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말세다 이 말이죠. 말세니까 그냥 지내는 것이 오히려 낫다. 이건 권면입니다. 27절에 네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했습니다. 너희 아내에게 매였느냐, 결혼했느냐, 그러면 이혼하기를 구하지 말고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이혼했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다시 장가가지 마라 이런 뜻입니다. 예. 이혼하게 됐든지 쫓겨났든지 뭐 갈라졌으면 다시 장가가는 것이 선하지 않다. 하지만 주 안에서 너희가 다시 결혼한다면 괜찮다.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그것은 결국 누구를 위해서? 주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예. 28절에 그러나 장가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하신다. 육신의 고난이다 이 말은 너희 몸을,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너희 몸을 주를 위해서 써야 되는데, 주를 위해서 써야 되는데 다른 데 매인다 그러면 그 몸을 어디 써야 돼요? 남편과 아내를 위해서 써야 되고 자식들을 위해서 써야 되고 시부모를 위해서 써야 되고, 그렇게 너희 몸에 어려움이 닥친다. 육신에 매이는 일. 영적으로 보면 어떻게 돼요? 내가 사슬에 매인 것처럼, 보이지 않는 사슬에 매인 것처럼 명절 되면 다 고향에 가야 됩니다. 왜 갑니까? 가정에 매였으니까 가죠. 남자들은 열심히 돈 벌어야 됩니다. 왜 법니까? 가정에 매였으니까 버는 거죠. 그래서 고난이 당한다가 내가 결혼하니까 채찍으로 맞더라 그런 뜻이 아니고, 이 고난이란 말은 매였다 이 말이에요. 매였다. 너희가 가정에 매이고 남편에게 매이고 자식에게 매이고 부모에게 매임으로 말미암아 너희 삶이 어려워질 수 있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다 그렇죠.
하지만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이 아끼는 게 뭐냐? 너희가 주를 위해서 더 헌신되어지고 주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에 너희의 상급과 보화를 쌓는 것을 내가 소원한다 하는 거죠. 그 주를 위해 하나님 나라의 보화를 쌓아야 되는데 이 땅에 자꾸 매여 있으면 어떻게 돼요? 이 땅에 매여 있으면 정말 맺어야 될 하나님 나라의 열매는 맺지 못하고 육신에 매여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얻지 못하고 땅의 육신의 열매를 자꾸 맺는 거죠. 그것보다는 너희가 주를 위해 쓰임받는 것이 더 귀하다. 그리고 다시 또 얘기합니다. 그렇지만 너희가 매였느냐? 그러면 가족을 기쁘게 하고 가족을 잘 돌보고 그러면서 주를 기쁘시게 하는 방법들을 찾아라는 거죠. 29절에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다. 환난의 때가 가까이 와 있다. 이후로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없는 자 같이 하면은 무슨 말입니까? 아내 있는 자라 할지라도 마지막 때가 가까워 왔으니까 아내가 있다 하더라도 주를 기쁘시게 하는 일을 빨리 더 노력하고 하나님 나라를 빨리 더 준비하라는 거예요. 더 쉽게 말하면 가정에 너무 매이지 말고 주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할 일들을 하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가정을 버리라는 뜻은 아니에요. 그리고 옛날에 막 이 부흥이 일어나고 은혜를 받고 이러니까 집을 다 버리고 교회 와서 사는 사람들이 그 가정을 버리는 것도 안 좋아요. 그래서 지난주도 얘기했죠. 방을 각각 쓰고 따로 자고 이렇게 하는 게 별로 덕이 안 된다. 가정의 메인데 의무를 다하면서도 그것보다 뭘 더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것을 더 귀히 여기라 이 말이죠. 그럼 그 말입니다. 안에 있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우리가 주께 하나님의 예수님의 아내가 된 것처럼 그것을 더 귀히 여기는 거예요. 내가 아내 된 일을 버리라는 게 아니고 이것보다 마지막 때가 가까웠고 환난 때가 가까웠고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웠으니까 주님 오실 날을 더 확실히 바라보라 이 말입니다. 30절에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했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주님 오실 때가 되면 우는 게 뭐 중요하냐, 기쁜 게 뭐 중요하냐, 매매하는 것이 뭐 중요하냐 이런 뜻입니다. 예, 그 쉽게 말하면 그거잖아요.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아주 편하게 설명드리는 거예요. 결혼한 게 뭐 중요하고 우는 게 슬픈 게 뭐 중요하고 기쁜 게 뭐 중요하고 매매하는 게 뭐 중요하냐. 주님이 당장 오시겠다 하는데 천국이 바로 앞에 왔다는데 그게 뭐 중요하냐 이런 뜻이에요.
제가 그 시한부를 얘기했죠. 시한부 때가 다 돼서 얼마 있으면 죽는다. 그런데 나는 뭐 시한부 때는 뭐 상관없고 지금 먹고 마시고 놀고 즐기고 여행 가고 내 하고 싶은 거 하는 거, 장사하는 거, 돈 많이 버는 거, 그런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죽을 때 다 됐는데. 마찬가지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주님 오실 때가 가까이 왔고 환난 때가 급히 오고 있는데 왜 세상에 결혼에 매이고 슬픈 데 매이고 기쁨에 매이고 장사하고 돈 버는 데 매이느냐. 어떻게 하면 주를 기쁘시게 할까 고민하라는 거죠. 31절에 장가간 자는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이 세상에 이 겉으로 나타난 것들은 다 없어지고 사라질 것이다. 32절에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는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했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이 말이에요. 너희가 할 때 믿음의 사람들은, 고린도 교회에 믿음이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뭘 염려하느냐? 세상을 염려하기보다 주를 기쁘시게 할까 염려한다. 그런데 장가를 가고 나면 어떻게 되느냐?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다가 장가가고 나니까 아내도 있으니까 아내에게도 어떻게 기쁘게 할까? 결혼하면 이 가정 어떻게 꾸밀까? 그런데 생각을 많이 빼앗긴다. 그러니까 너희가 정말 주를 위해 충성하고자 한다면, 100% 충성하고자 한다면 결혼도 하지 마라. 왜? 그게 바울의 권면이지만 너희가 육신에 매여있고 인간적이고 연약하니까 너희가 범죄해가면서 음란해가면서 패역해가면서 장가가지 말고 시집가지 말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다. 그것은 권면일 뿐이고, 너희가 범죄하는 것보다 빨리 결혼해서 가정을 통해서 네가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것이 더 귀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다. 하지만 할 수만 있으면 전적으로 주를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네가 범죄하지 않고 할 수 있다면, 주를 기쁘시게 할 수 있다면 네가 결혼하지 마라. 이제 그런 뜻입니다. 33절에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했습니다. 아까 얘기했죠? 네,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많이 되니까 네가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부름을 받았다면 주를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너희 사생활에 매이지 않도록 사생활 마라, 만들지 말고 끊어버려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건 바울의 생각이고 권면이고, 예, 명령은 아닌 거죠. 이거 안 하면 너희들 안 된다, 그렇게 하는 건 아닙니다. 34절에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 같은 말이죠. 예. 시집가지 않은 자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했습니다. 여기 앞에도 빠진 게 있죠. 믿음으로 살고 주님 오실 날이 가까운 줄 기억하고 주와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는 처녀들은 가정에 매이지 아니하고 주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주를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주를 기쁘시게 할까, 그것만 생각한다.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여 그 육체를 남편을 어떻게 기쁘게 할까, 자식도 어떻게 기쁘게 할까, 그렇게 쓰지 않는다 이 말이죠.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그럴 수 있으니까, 예, 그런 뜻입니다. 그럴 수 있으니까 너희는 믿음으로 살 수 있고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 있다면 시집가지 마라, 이제 그런 뜻입니다. 예. 자매들만 얘기하는 겁니다. <laughs> 35절에 내가 이것을 말하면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 유익을 위함이다. 너희 죽고 사는 바를 위함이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 말씀을 이렇게 볼 때 그 목적을 잘 봐야 돼요. 너희 죽고 사는 것, 너희 생명의 문제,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너희의 유익, 더 유익한 게 무엇인가, 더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게 무엇인가에 대해서 내가 너에게 권면하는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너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다. 유익을 위함이고 너희를 올무에 걸려서 시집 못 가고 장가 못 가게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시집 간 자를 이혼시키고 장가 간 자를 이혼시키고 파토 내려고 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죠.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뭡니까? 주를 기쁘시게 하려 함이다. 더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게 무엇인지 내가 너에게 권면한다, 이런 말입니다. 36절에 누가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에 그 약혼녀의 홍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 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했습니다. 이미 약혼했고 결혼하고자 하는 자가 있다. 그럼 그거 가가지고 야, 내가 권면하는데 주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너 결혼하지 마라. 이게 뭐하는 짓이냐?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주를 기쁘시게 할 수도 있고 결혼해서도 주를 기쁘시게 할 수 있다. 하지만 너희가 정말 정죄를 지키고 믿음으로 살아서 육신과 영을 깨끗하게 할 수 있다면 결혼하지 마라 하는 거죠. 그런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지금 아무도 아멘 안 하잖아요. 네. 그러기는 어렵죠. 바울은 그래서 특별한 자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들 바울 같기 원하지만 바울처럼 할 만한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결혼도 하나님 정하신 하나님의 법 안에 있으니까 결혼을 통해서 더 정결해지고 거룩해질 수 있다는 거죠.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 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했습니다. 37절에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내가 결혼하지 않으면 안 될 일도 없고 아무렇지도 않고 이런 뜻이요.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했습니다. 생각해 보니까 꼭 결혼할 필요도 없고 결혼하지 않아도 나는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고 절대 범죄하지도 않을 것 같고 아무리 잘생긴 사람을 보든지 영화배우를 만나도 나는 마음이 흔들릴 이유가 전혀 없다 하면 결혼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는 오직 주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고 이 땅에 어떠한 환난과 핍박도 이겨내고 하나님 나라만 바라보겠다 하면 결혼하지 마세요. 뭐하러 결혼합니까? 주를 위해 살면 되죠. 근데 그런 사람들은 많지 않다는 거죠. 혹시 우리 안에 있습니까? 있으면 제가 손을 드시면 제가 그렇게 권면하겠습니다. 장가 시집가지 말라고 제가, 예, 우리 안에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권면이에요, 권면. 이해가 되시죠? 예, 여러 번 말했으니까. 예, 권면일 뿐이고, 하지만 목적은 뭐다? 어떻게 하면 더 주를 기쁘시게 할까? 예, 결혼함으로 더 주를 기쁘시게 하는 거냐? 아니면 결혼하지 않는 것으로 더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것이냐? 네가 범죄하지 않는다면 결혼하지 아니하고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것이 더 낫다라는 겁니다. 38절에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했습니다. 둘 다 잘하는 거지만 더 주를 기쁘시게 하는 방법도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39절에 아내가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했습니다. 예, 이것도 이제 권면인데 남편이 죽었다 만약에, 아니면 또 아내가 죽었다 그러면 너희 시집 빨리 가고 장가 빨리 가려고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주 안에서 내가 주를 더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이제 한번 시집 갔으니까 안 가도 괜찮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고, 가도 죄는 아니에요. 그런데 하려면 어떻게 하라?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주 안에서. 그러니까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할 것이나 이런 뜻입니다. 믿는 자와 결혼하고 믿는 자와 함께 할 것이다. 40절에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했습니다.
그냥 지내는 것이 낫다. 시집 가서 또 육체에 매이고 가정에 매이는 것보다 너희가 혼자 있어서 믿음을 지키고 주님 오실 때까지 정절을 지키는 것도 더 귀하다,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했습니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은 스피릿, 성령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성령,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 성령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그래서 내가 너에게 이 권면하는 것은 사사로운 생각인 건 아니다. 성령께서 내게 주신 감동을 따라서 너에게 권면하는 것이다. 그렇지만 이것은 계명이 아니라 너에게 권하는 것이고 너희 유익을 위한 것이고, 계속 얘기하죠. 권면하는 것이고 유익을 위한 것이고 더욱 뭐요? 여기 있잖아요. 더욱 뭐요? 복이 있는 일이다. 더욱 복이 있는 일이다. 그래서 절제하고 혼자 살 수 있다면 결혼하지 아니하고 더 주를 위해서 충성하는 것이 더 좋고, 결혼했다가 한 사람이 죽었다면 또는 갈라졌다면 갈라진 대로 주를 위해서 더 사는 것이 복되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으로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요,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결혼을 해도 주를 기쁘시게 할 수 있고 결혼하지 않아도 주를 기쁘시게 할 수 있지만, 결혼하거나 약혼한 사람들은 서로에게 매이니까, 또 가정에 매이고 여러 가지 것들에 매이니까 독처하면서 복음을 살 수 있다면 그게 더 복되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별로 없으니까 하나님 만들어주신 결혼의 법 안에서 결혼해서 살되 가정을 주를 위하여, 주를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또 자녀를 주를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결혼 생활을 주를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우리가 어떻게 할까? 그런데 고민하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람은요, 자기 뜻을 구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쫓아가기 쉽습니다. 결혼도 자기를 위해서 하고, 결혼 생활도 자기를 위해서 하고, 결혼하지 않는 것도 자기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 시대가 약해지니까 결혼을 하지 않습니다. 결혼 안 하는 것도 문제예요. 왜 결혼 안 하냐? 그러니까 지금 요즘 시대는 독처하니까 참 말씀대로 좋은 시대네요. 환난 때가 가까이 오고 마지막 때가 가까이 오고 주님 오실 때가 가까이 오니까 다 독처를 하니까 결혼 안 가고 시집 안 가고 장가 안 가고 그렇게 하니까 참 좋네요. 그런 뜻이 아니에요. 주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안 가야 되는데, 안 가면 자기를 위해서 안 가잖아요. 그냥 편하게 살고 택배 시켜가 먹고 옷 해 입고 개 한 마리 키우고 그렇게 하면 좋은 거예요. 주를 위한 생각이 없어요. 예수를 기쁘시게 하고 그리스도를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 그거 어디 간 게 없어요. 그건 단지 자기 육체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청소년들도 그렇게 커요. 아이들, 어린이들 이게 키워보면요, 아이들의 생각이요, 자기 사랑으로 철저하게 점철돼 갑니다. 자기가 저 먹고 싶은 거, 그 먹고 싶은 거에 혈안이 돼요. 자기가 입고 싶은 거, 자기가 가고 싶은 거. 저희들 어렸을 때는요, 그냥 뭐든지 입에 들어가면 되고, 뭐 입으면 되고, 벌거벗은 것보다 입는 게 나으니까, 헐벗는 것보다 신고 다니는 게 나으니까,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은 자기가 원하는 거, 뭐 돈이고 뭐고 아무 필요 없어요. 뭐 10만 원이든 20만 원 상관이 없어요. 제가 오늘 아까 웃자고 얘기를 했는데, 우리나라 청소년들이 75%가 아이폰을 씁니다. 근데 이번에 출시된 폰이 250만 원. 250만 원인데 뭐 부모가 힘들든 가정이 어렵든 상관이 없어요. 250만 원짜리 있어야 됩니다. 몇 년 전에 청소년들 학교 가면 다 교복 안 입고 뭐 입고 다녀요? 패딩 입고 군인들처럼 쫙 걸어갔죠. 패딩 군인들이라고. 그래서 그때 별명, 그런 말이 나왔죠. 등골 브레이커. 부모의 등은 휘어도 나는 그것을 입어야 된다. 그 생각이 뭡니까? 자기를 사랑하는 생각들이 사회 규범을 다 넘어서는, 더 나아가서 믿는 사람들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넘어서는 자기 사랑으로 점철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먼저 정신을 차려서 뭐가 더 주를 기쁘시게 하는가? 어떤 일이 더 주를 기쁘시게 하는가? 제가 감히 부모님들에게 말씀드리는데요, 자식들을 책망하거나 야단칠 때 내 마음이 짠하고 아파서 야단치지 못하고 바른 말 하지 못하는 거, 그건 성경에서 위배되는 거야. 성경은 권면하라고 하고 견책하라고 책망하라고 말씀되어 있습니다. 말씀으로 책망해야 되죠. 채찍을 만들어서 자녀를 쳐라. 죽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집에 가서 다 채찍을 만들라는 뜻은 아니지만, 그렇게는 안 하더라도 말씀대로 어쨌든 말씀을 가르치고 바른 길로 이끌어야 되는데, 바른 길로 안 이끌어요. 바른 말을 안 해요. 왜요? 내가 그렇게 말하기 입장이 곤란하고 내 마음이 안 좋고 상황이 안 좋고, 말씀이 우리에게 하라는 대로 해야 되죠. 내가 말씀 안에 서 있으면 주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 어떻게 할 거냐? 내 자녀를 주를 기쁘시게 하도록 어떻게 키워갈 거냐? 감정을 따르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잘못된 이 학습들이 있어요. 자기 감정을 따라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감정을 따라. 기분이 나쁠 때는 아무렇게 말하고, 기분이 좋을 때는 마음이 아파서 말을 못하고. 내 감정이 아니에요. 내 사랑이 아니고 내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공의대로 말해요. 하나님의 공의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따라 주를 기쁘시게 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기의 욕심과 정욕을 쫓아가지 말고 주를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삶을 선택하고 바른 길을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